안녕하십니까, 감성테이블 조입니다. 이 작품은 모션인식을 사용한 스피커 테이블입니다. 저희는 영화 뷰티 인사이드에서 나온 스피커 테이블의 모티브를 받아서 어떻게 하면 저런 작품의 창의성과 기술력에 더해서 경쟁력을 갖춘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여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기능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션인식을 사용하는 센서부와 책상의 구조를 통해서 울림을 나타내는 스피커, 마지막으로 현재 처리 상황을 알려주는 센, 뭐 조명부입니다. 간단한 기능 구현 시작하겠습니다. 왼쪽 손을 이용하여 센서부에 손을 갖다 댈 경우 볼륨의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뮤트 기능까지 구현해 놨습니다. 다음으로 곡의 분위기를 조정하는 이퀄라이저입니다. 사용자의 간단한 손동작 하나로 곡의 분위기를 바꿔 좀 분위기를 바꿔 나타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실시간 처리 과정은 실시간으로 조명으로 나타내집니다. 다음으로 조명부입니다. 이러한 색이 들어간 조명이 시-, 마음에 안 들 경우 백색으로 바꿔 사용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덧붙여서 사용자가 원치 않는 조명, 원치 않는 인식을 막기 위해 홀드, 홀드 버튼을 구현하여 잠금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시중에 나온 모션 인식의 제품의 경우 가격대가 높아 사용자, 사용자가 접근하기 어려운 가능성이 있고, 일본의 크라우드 펀딩으로 나온 스피커 테이블의 경우 가격대가 백십만 원대로 사용자가 접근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 같은 경우 삼십만 원대의 낮은 가격대로 사용, 가격면에서 다른 제품보다 훨씬 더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활용면입니다. 전통시장의 가판대로서 만약 외국인들이 찾아, 찾아올 경우 해당 모션을 인식, 인식시켜 해당 외국인 언어에 맞는 언어로 방송을 하는 것을 이미 사업화 구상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의 장점인 스피커의 내부 장착으로 인한 우퍼 효과와 또한 스피커의 내부 장착으로 인한 공간 절약 효과로 인해 이를 장점으로 내세워 사업화에 진행할, 사-, 특허 절차를 받고 사업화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